4kill 라이언이 됐어.
아! 라이언 곧 갈게.
어서와.
아,
너가 죽였어.
아, 날 놔줘. 에바, 누구, 리치, 궁 없음.
샬, 맞아.
까까, 원딜 다 물렸다.
아, 나 죽어.
넌 그대로 집에 가렴?
샬롯은 죽는다.
까면 일어나. 난 잡혀가.
걱정하지 마! 내가 했어!
할 수 있어, 티엔.
바로 이거야! 안 돼! 오! 안 갔어, 안 갔어, 안 갔어!
우리가 해냈어, 티엔. 우리가 해냈어, 티엔.
이랬어. 어.
티엔, 나 6kill이야.
<laughs> 어떻게 된 거냐?
아니, 거기서 뭐 하세요?
어, 뭐야?
어, 쏘리.
아니?
튀어.
이것은 이글의 냄새다.
아, 이럴 수가. 에. 비기 인사이드. 철.
니게로,
아하.
오, 뭐야, 이게 어떻게 잡혀.
내 한도는 무다자제. 에, 누구세요?
마야!
아! 반드시 잡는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이게 안 되네.
Help! Help! 죽었어.
나 한 대 맞으면 뒤진다.
나이스 티엔. 아니, 저런 거 아래서 가져야지. 인원수가 다 보이는데 애들이. 딜러 쪽 가자, 딜러 쪽.
나,
뭐야? 이럴 수가. 나 발경으로 충각을 씹었어.
맵에 3명 다 찍혀있는데 죽을 걱정을 왜 해?
그런 마인드가 라이온을 죽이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
근데 윌라드랑 파스쿠 둘 다 잡기, 밀어내는 잡기인데 왜 아무도 잡기랑.
라이온이 6kill이야. 그게 중요한 거야.
난 77 남아 있었다고. <laughs>
파스쿠는 죽겠는데? 이게 웬 이글이야.
난 샬롯을 믿을 수 없었어. 또 윌라드 트릭시.
그 턴, 우리 까뮤.
까비 갔다. 어, 까미였다?
아,
뭐야, 나 뭔데 세게 맞았지?
트릭시가 세게 질러.
아닌가? 뭐고 저거. 아.
아, 이거 장갑 마려워진다. 장갑 샀다.
다시다.
티엔 달려올 수 있니? 어, 쟤 간다. 안 갔다.
에? 아니?
갔다. <laughs>
아! 아니? 에?
아,
에헤헤헤헤.
거기에 있는 거 뭐야? 에바야?
네, 에바예요.
이 라이온 모맥스입니다. <laughs>
아니?
아, 트릭시가 방이라서 정말 다행이야.
어?
너구르맨이 클로저스로 사라졌습니다.
아, 이 라이온 못 막습니다.
엥.
3장 온.
이럴 수가.
깜짝 뭐야?
아, 이럴 수가. 두 개 다 맞았는데 아깝다. 이렇게 좀 깔아두고. 아! 이럴 수가, 이 녀석. 그걸 간파하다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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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나 죽는다. 안 죽는다. 아, 안 죽는다.
제다리요.
아, 수플렉스 사이클론.
까뮤 짤.
안녕, 또 봐.
아,
엘리 딸피.
아, 양팔 안 나갔어.
우린 조졌어.
우린 조져서.
아! 아,
어쩔 수 없다 라이언. 내가 딜을 더 타도 될까?
라이언한테 물어보냐, 그걸.
아, 그러네요. 어쩔 수 없다 티엔. 내가 딜을 더 타도 될까?
너가 잡으렴.
오케이. 1모자 온. 파수기보다 leveling 잘 된 라이언.
아, 에바네.
방이라 가려워서 몰랐구나. <laughs> 아, 화죽지세 쿨이 돌아서 희망이 샘솟았는데 패닉 맞고서 절망했어요.
그렇구나. 겁나 무서워, 진짜.
여기.
진짜.
응?
티엔 완벽했다.
완벽했다. 잡기 당했어.
내가 죽일게.
안 돼!
아니, trooper가!
사라졌다.
아름이 trooper 먹자.
세륜씨 궁 없나?
몰라?
몰라.
물어봐.
괜찮아, 난 안 죽어.
어, 안 죽긴 하는데. 아,
오, 녀석 변칙 문제를 내다니. 다가 사요나라다. 예수가 잡기 하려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옆으로 살짝 꺾어가지고. 개인적인 욕망을 말하자면 방금 먹고 싶었는데 아까.
별로짱.
어이, 스스로 성장해라. 나 3장 2모가 됐으니.
나도 팁 되면 방템은 다 찍었어.
한 거 맞아?
아니, 뭐야.
샬롯이라서 이길 수는 있지.
와타시가 기타
요. 요.
돌아왔냐고.
왔다요. 아니, 서버가 튕겼어.
예?
계속 튕기는 것 같더만.
서버에 접속할 수 없어 두 번 뜨고.
아, 아파요.
오늘 서버 좀 이상한데?
나를 괴롭힐 생각이구나! 나를 지옥 끝까지 쫓아갈 거야! 안 돼! 도망가, 살아.
파숙이 버려 그냥 이거. 아니 저거 티엔 버려. 그냥 쭉 빼.
아니, 이글.
난 이미 죽은 목숨이야.
아, 이글.
하지만 바주꾸는 이글에게 덜미를 잡혔다.
어쩔 수 없다. 공라이언이 캐리할 때가 됐다.
아니, 이글 잡을만 했는데.
아니, 야, 어떻게 이렇게 절묘하게 앞뒤를 막고 있을 수가 있는 거야?
안 맞아.
야, 진짜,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
정타.
올해
<laughs> 너는 갈 수 없다.
<laughs> 아, 미쳤냐고.
몇몇 일어나.
어쩔 수 없다. 공라이언이 캐리할 때다.
공라이언이었단 말이야. 기갈 마스터.
아저씨, 아니, 이거 봐. 얘 방패거든? 3장 이모야.
왜? 화가 난 거야, 왜? 기갈 마스터 왜 화가 난 거야?
오, 어켄. 배진호. 자.
비스트.
아니?
태클. 박살.
튀어! 튀어! 튀어!
아니?
어, 아, 아깝다. 트릭시.
가지다.
아, 트릭시래. 저거 뭐야?
에바.
뭘 때리던 거야, 도대체?
에바, 에바.
아, 저건 못 따라가네. 아니, 이럴 수가. 저기 맛있는 립이.
립의 유혹에 못 이겨서 오지 않을까?
그래서 이 녀석 모두가 왼쪽으로 가는데 립을 먹으러 오른쪽으로 왔어.
좋아.
탱커로서의 본분 잊어버렸다.
아니, 저도 뭐 먹을 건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.
게임이 진다고요. <laughs> 답설이 없잖아요. 아까 립 먹으러 달려가지고.
어그로를 끌었다.
뭐하세요, 탱커님.
사요나라.
일마크 당했어. 아!
뒤져 바수꾼.
홀리 쉣.
아, 죽기 싫다요!
저 라이언이었어? 라이언이었네? 그치. 아. 아. 아.
아! 키 찍어!
경직 줄여.
윌라 보여줘!
카드!
경직 시간을 줄여.
아니야. 들어가면 안 된다.
오, 판단했어, 이 녀석.
들어가면 망한다.
아니, 내 립을 먹는 게 아니라?
우리 아저씨들 피는 없는데 자신감은 충만하네.
나 누구보다 강하다.
누구보다 강한 남자 라이오.
팔랑
나 파수기랑 딜링 차이 4K.
강해지겠어.
어?
파수꾼?
안 돼.
어?
파수꾼?
그가 나보다 링을 더 많이 찍었어.
율수아
사실 파수기가 더 아닐까?
레벨은 7이 높은데 어떻게 생각해 파수꾼?
알려줘.
살려줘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누구보다 시야 까고 누구보다 전투 타협 많이 한 내가 높은 이유. 초반 6kill. 와우.
그게 락 비스트 세상을 지배.
내 거야 건들지 마 씨.
봐. 내줬는데
영타.
아무도 치지 않아.
율수.
그게 인생이다. 너가 딜 다해라 파수기.
어, 누구세요? 어이, 깜짝이야!
아, 발경.
씨발.
5초,
발경으로
<laughs>
4초.
내려왔어야지 이 녀석아. 이거는 에바 말듯. 뒷발경.
응? 아니, 이쪽으로 안 와도 되는데?
그러니까
잡았어.
이거 잡으면 이거 잡으면 되지. 듯,
아, 칠 수가 없어.
이 망할 원딜들 그만 내려오도록 해.
얘 죽었다.
아뮤 이 녀석.
어, 뭐야?
짤.
뭐야, 이글이 세트인가?
아뮤를.
짤.
아, 진각이 안 나갔다.
어이 까미오 니 이놈 들어가지 못할까?
이글, 이글.
하지만 이글은 번개 사슬 앞에서 못 녹여.
그렇지.
다, 다, 다,
아미여서
다.
막타의 제왕 나왔다 까비.
오, 씨.
거의 덤프트럭인데?
이 세계 전생 트럭이라 불러다오.